자, 소인수분해하는 거죠. 60을 소인수분해하는 건데 얘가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줬어요. 일단 2로 나누죠?
네.
2로 나눠서 2로 나눌 거예요.
2로 반쪽 자르니까 30 됐고, 또 2로 나눠야 돼.
30이죠? 또 2로 나눠져요. 2로 또 나누면 잠깐만요. 속성 들어가서 두께가 좀 잘 안 보이죠? 두께를 좀 올리고 현재 속성을 유지하면 좀 두꺼워지죠. 됐죠? 15죠? 2로 안 나눠지고 뭘로 나눠져요? 3, 3, 5, 15 이렇게 되죠. 그럼 2가 몇 개예요?
2개.
2가 2개에
5가 하나, 3이 하나,
순서대로 불러야죠. 3이 1개. 그 다음에는 아우 좋아요.
3이 하나, 5가 하나,
답이 뭐가 되죠?
4번,
네, 9입니다. 이렇게. 이게 1번 문제예요. 됐죠? 저거를 넘지 않으면 뭐가 되고요? 약수가 되고요. 저걸 넘어가면 뭐가 되고요?
배수.
배수가 되고요. 그러니까 약수가 되려면 2의 3승이 있으면 안 돼요. 그쵸? 뭐 그런 느낌. 그 다음에 3의 제곱 이상이 있으면 안 되고 5의 제곱 이상이 있으면 안 돼요. 그거보다 작은 숫자가 있을 때 약수라 그래요. 자, 작은 순서대로 나열을 할 때 세 번째 수를 물었어요. 작은 순서로 나열한다는 건 뭐죠?
2,
제일 작은 게 누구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 다음에는 0, 그 다음에는 세 번째니까 1이 답이네요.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1, 네, 1이요.
그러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어? 주관식이야? 주관식이 됐네. 그쵸?
괜찮아요.
괜찮아요. 주관식. 그쵸? 뭐, 이 정도야. 주관식으로 해도. 자, 3번요. 대입이라는 걸 하죠. 맞죠?
네.
뭘 대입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이렇게 툭 하고 놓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툭 하고 넣는 거죠. 넣었죠, 그쵸? 그럼 잘 봐요. 2, 3은 뭐죠?
6,
601은 됐어요. 근데 이제 부호 결정을 지금 안 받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부호가 뭐가 된다? 플러스가 되죠. 그러면 자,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플러스
에이, 그냥 601은 뭐죠?
5.
5죠. 그냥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4번입니다. 됐죠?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번이요. 4번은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3x 더하기 2하고 2x 더하기 1은 이죠. 그러면 좌측과 우측이 지금 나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형제들끼리 좀 모아줘야죠. 그렇죠? 자, x의 영거는 누구예요? Younger brother? 누구죠?
2x.
여기 이제 younger죠. 그렇죠? 와, 형이 움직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쪽 왔어요. 뭐가 돼요? 마이너스 2x가 되죠. 그래서 계산하면 뭐가 돼요?
1x.
1x가 되고요. 그쵸? 3 빼기 2니까 1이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사시켜야죠. 우리 형제들끼리 모였으니까 너는 네 찾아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3.
마이너스 2가 되죠.
2.
그렇죠? 플러스가 이사하면 마이너스가 되죠. 바뀌었죠. 열받았으니까요. 자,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마이너스 하나.
마이너스가 많아요? 몇 개 많아요?
1.
네. 답은 몇 번에 있어요?
2.
2번에 있죠. 항상 작은 아이가 이사를 하는 걸로 합니다. 아셨죠? X는 항상 작은 아이가 이사를 하도록 합니다. 왜요? X가 음수가 나오면 틀려요. 잘못하면. 그래서 X가 음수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합니다. 아셨죠?
네.
다음 가도 되죠? 자, 4분면, 4, 4분면에 있는 걸 물었어요. 이거 외우지 않습니다. 4, 4분면이 뭐라고 외우는 거 아닙니다.
열십자 그어야 돼.
네, 열십자 그어서 하셔야 됩니다. 뭐 4, 4분면을 외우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네, 열십자 그어.
그렇죠. 4, 4분면을 외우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무슨 뜻인지 알겠죠? 뭐 4, 4분면이니까 음수, 음수 같아 그러고 쓰시면 안 돼요. 음수, 음수 없다. <laughs> 자, 얘는 마이너스 3이에요.
네.
자, 이동을 하죠.
네.
몇 칸을 이동하죠?
세 칸.
하나, 둘, 세 칸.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3 이렇게 찍혀 있는 거죠. 자, 얘가 또 이사를 해야 되는데 위로 가요, 아래로 가요?
없어요. 0이요.
그럼 딱 이렇게 딱 찍혀 있는 거죠. 이거는 무슨 축 위에 있죠?
X축이요.
이건 X축 위에 있는 거예요. 얘는 X축 위에 있는 거지 어떤 4분면으로 가지 않았어요. 축 위에 있는 거는
근데 여기 묻는 건 제4, 4분면
그렇죠. 여기 2하고 4, 4, 2하고 3, 4분면이죠.
여기 3
2하고 3 사이에 끼어 있는 애.
네.
2하고 3 사이에 끼어 있는 애는 어떤 애가 된다, 안 된다고요? 안 됩니다. 아셨죠? 저건 X축도 아니고 Y축도 아니에요.
네.
아니, 2, 4분면도 아니고 3, 4분면도 아니에요. 사이에 딱 끼어 있는 거죠. 자, 마이너스 3,1이죠. 자, 마이너스 3,는 어디로 이동하죠? 이렇게 몇 칸 이동해요? 세 칸 이동한 다음에 위로 가요, 아래로 가요?
위로 가요.
세 칸을 위로 올라가죠. 그럼 얘는 몇 사분면에 있어요?
2, 4분.
2, 4분면에 있죠. 됐죠? 이거부터 할게요. 자, 얘도 십자가를 그었어요. 이사해요, 안 해요? 이사를 안 하죠.
2, 4 안 해요.
그대로 있는 거죠. 이게 옮기지 않고. 근데 위로 두 칸은 올라가죠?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가 되죠. 여기는 1사분면이고 여기는 2사분면이거든요.
걸쳐서.
그렇죠. 걸쳐 있죠. 얘는 1사분면도 2사분면도 아닙니다. 얘는 무슨 축 위에 있다?
Y축.
Y축 위에 있는 점이에요.
Y축이요.
무슨 뜻인지 아셨죠?
네.
Y축 위에 있는 점이지 얘는 4분면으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자연스럽게 몇 번이 돼요?
3번. 3번.
3번이 되겠죠. 진짜인가 보죠. 자, 한 칸을 이사를 해서 한 칸 이사하고요. 자, 세 칸을 내려가래죠.
네.
그럼 여기가 되죠. 여기는 몇 사분면이에요?
4사분.
자, 답은 4사분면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4사분면이에요. 아셨죠? 자, 다음 넘어가죠. 아, 나는 좀 배웠어. 이제 좀 알아. 그렇게 풀기에는 좀 창피해. 그럼 또 이렇게 해도 돼요. 십자가를 넣고요. 자, 여기가 4사분면이죠.
네.
여기는 플러스에 마이너스예요.
플러스.
플러스고요. 여기는 플러스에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찾아주셔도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여기 있죠?
네.
이렇게 찾아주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사를 하는 게 더 깔끔하겠죠?
네.
이동해 보는 게 깔끔하겠죠? 됐죠. 다음 갑니다. 잎과 줄기가 엄청나게 있는 게 보입니다. 다다다다다 하고 있죠.
여덟 번째로.
몇 번째?
여덟 번째.
많이 한 사람이
여덟 번째니까 쉬면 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이거요?
47.
아, 그래요? 그럼 47이요.
저 뭐야?
별 얘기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거 공짜 먹자, 공짜 먹자.
이런 거 공짜로 먹는 거니까. 통계는 수학에서 통계와 통계만 얘기하죠. 이거는 아무것도 몰라도 알 수 있게 만든 게 통계예요. 통계의 의미가 뭐냐면, 그쵸? 뭐 어떤 지식을 알아야지 이걸 알아낼 수 있다. 그러면 통계라고 볼 수가 없어요. 무슨 뜻인지 아셨죠?
네.
대통령 선거하는데 물어봐야 돼요. TV 보면서 야, 누가 이기고 있니? 나는 모르겠는데. 그러면 통계라고 볼 수가 없죠. 정확하게 누가 이기고 있는지 보이잖아요. 그쵸? 뭐 그런 것처럼 통계는 정확하게 보여야 돼요. 아무것도 아닌 초등학생이 봐도 유치원생이 봐도, 그쵸? 말만 할 수 있는 어린애도 봐도 뭐가 얘기하는 건지 알 수 있어야 통계가 되죠. 자, 도형입니다. 합동인 걸 물었죠.
네.
합동은 똑같이 생겨야 되는 거니까 각도 하나는 뭘까요? 지금 각도가 지금 몇 개밖에 안 보여요?
걱정하는
하나, 두 개밖에 안 보이잖아요.
두 개.
그럼 나머지 각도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각도 하나는 몇 도예요?
72, 70.
여기가 110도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70도죠.
네.
그럼 이제 내용의 삼각형이 보이시죠?
네.
50도랑 70도가 있고 4cm가 있는 걸 찾으면 되겠네요.
네.
답은요?
1번.
이렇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이거를 다시 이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우리가 수학에서 각도를 앵글이라 그래요. 앵글. 그렇죠? 그래서 A, 각도를 앵글 이렇게 부르고요. 변을 사이드라고 불러요. SIDE, side, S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N은 각도, 그 다음에 길이, 그 다음에 각도 이렇게 돼서 SAS 합동이라고 불러요. 그렇죠? 합동의 조건을 물어보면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별 의미는 없어요. 그렇죠? 정규 과정이라 그래서 엄청나게 뭐 많은 걸 어려운 걸 배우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자, 7이 몇 개 있어요?
7이 3개,
여기 3개 있고 3개 있으면 몇 개 있어요?
6개,
7이 지금 6개 있는 상황인데 몇 개를 빼요?
2개,
2개를 빼버리면 몇 개 남아요?
4개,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됐죠? 됐죠?
네.
별다른 건 아니죠. 자, 다음 가도 되죠? 다음 가도 되죠?
네.
자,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뭐고 식을 전개한 걸 물었죠. 자, 전개하려면 일단 하나씩 해도 되는데 이제 배웠으니까. 자, x제곱 쓰시고. 자, 이게 더한 거예요. 얘랑 얘랑 더하면 몇이에요? 예? 1 빼기 1이잖아요.
0, 0이야, 0.
1 빼기 1은 0이죠. 그렇게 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1 곱하기 1은요?
1, 1.
이렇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하나씩 전개해도 되고요. 이제 좀 배웠으니까 하나씩 전개하는 건 충분히 하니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가도 되죠? 자, 얘는 자, 2, 4. 2, 4를 하려고 그랬더니 x가 2, 4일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X가 지금 2, 4일 게 없고 혼자밖에 없죠?
네.
그럼 놔둬요. 자, 이 마이너스 1만 보내줘요. 마이너스 1을 보내면 뭐가 될까요?
플러스,
자, 2x가 되고 마이너스가 2, 4하면 뭐가 된다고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럼 플러스 됐으니까 몇이 돼요?
10,
아우, 10? 그럼 뭘로 나눠요?
2,
2로 나눠요. 그럼 2 뭐죠? 50이죠. 근데 얘는 새까만색이에요, 하얀색이에요?
까만색.
까만 콩이죠? 흰 콩 아니에요. 까만 콩. 까만 콩이니까 1번 아니면 2번이 답이 되겠죠.
2번에 2번.
1번, 1번.
2번.
1번.
커요, 작아요?
아니,
예, 커요, 작아요?
1번.
크잖아. 5가 크잖아.
아, 1번이 맞아.
1번, 2번.
X요, X. X가 커요, 작아요?
X가 작아요.
X가 작죠?
X가 작단 말이야. 그러니까 5가 크지?
그럼 X 5가 큰 건 필요 없고요.
반대.
X가 작죠?
<laughs>
X가 5보다 작죠? 그래서 5보다 작은 거.
작은 게 필요해?
네.
작은 게 필요하면 2번이야.
저게 헷갈려.
답은 1번이죠.
처음에 헷갈렸어, 나도 저게.
X가 X 입장에서요. 그렇죠. X 입장에서 크냐 작냐를 구분하는 거죠.
아, 누구 입장이 중요한 거는 또 몰라. 아,
다음 가도 되죠?
네.
네.
자, 갑니다.
천천히 갑니다. 별로 그렇게 수학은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천천히 갑니다. 자, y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죠?
네.
그럼 y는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3x. y절편이 뭐죠?
2분의 2분의 1.
그럼 플러스 2분의 1. 답이에요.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분의 1. 몇 번에 있죠?
3번이에요.
그럼 답은 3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질문요?
주머니, 주머니 안에 1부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페이지 이동합니다.
2, 4, 5, 2, 하나.
와, 확률이야 뭐 이제 다 맞추시겠죠?
네.
몇 개 있어요, 구슬이?
1번, 1번.
7개 있고요. 자, 2의 배수가 몇 개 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아, 2, 1은 2, 2, 4, 2, 3은 6, 3개.
세 개.
그럼 답은요?
1번.
네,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문제에서 2의 배수가 아닌 걸 물어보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2의 배수가 아니고, 뭐 나머지 3, 5, 뭐 이런 거.
예. 그렇죠. 그거 세면 되죠.
그렇죠.
무슨 뜻인지 아셨죠?
예.
그렇죠. 아닌 거 그러면 세시면 되죠.
아, 3, 5, 7. 이게 다 아닌 거야.
몇 개 있는지 세면 되죠.
아닌가 봐. 1도 들어가나요?
예, 1도 들어가죠.
1, 3, 5.
저 빨간색 2, 4, 5, 6만 빼놓고 다른 거 몇 개냐고 물은 거죠. 그냥. 자, 보죠. 자, 11cm면 대변의 길이가 몇 cm가 되죠?
11cm.
11cm죠.
응.
그래서 x는 11cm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뒤에 50이 나와야 돼.
됐죠?
아니, 50이야.
예, 50이 나와야 180이죠.
Y가 50이 나와야 돼. 1번이야?
이렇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됐죠?
네.
이거를 그 2학년 과정에 억각이라 그래요. 평행하면 억각의 크기가 뭐하다? 같죠? 이렇게 만들면 얘가 억각이 되죠. 이렇게. 그러면서 얘가 y가 되죠. 두 개를 더하면 180도여야 되니까 50도가 되겠죠. 또는 동위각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만들면 이게 위쪽에 있는 거죠.
응.
그래서 여기 y. 그래서 얘를 동위각이 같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또 180이어야 돼요. 그래서 50도가 되죠. 얘랑 얘랑 막꼭지각이고요. 이렇게 막꼭지각이고요. 이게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막꼭지각, 동위각, 억각. 평행하면 다 같아요. 막꼭지각은 항상 같고. 자, 이 다음 보죠. 여기가 7cm예요. 그럼 여기가 몇 cm일 것 같아요?
14.
뭐 반이야.
14cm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요건 그냥 넘어가도 되죠?
네.
왜 14cm인지 얘기 안 해도 되죠?
네.
다음 가요, 그러면. 와, 이거 꺼내래. 이거 5번이네. 뭐 곱하기 뭐가 20이에요?
250.
5, 4.
5가 나와 있잖아요.
아니, 5, 2.
5, 4, 5, 20, 5, 4, 20. 이렇게. 우리 루트 4를 뭐라고 불러요? 2. 답은 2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루트 4가 2인 거 모르시는 않죠?
나는 몰라요.
루트 4가 2인지 몰라요?
네.
그러면 안 되는데? 루트 4가 뭐예요? 2의 제곱이죠? 그래서 제곱하고 루트는 이렇게 사라져요. 이렇게. 그래서 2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지?
네.
자, 16번 갑니다. 자, 16번 갑니다. 자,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5x-6은 이퀄 0입니다. 해가 되는 걸 물었습니다. 자, 인수분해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뭐 곱하기 뭐가 6일까요?
3, 2.
3하고 2가 6입니다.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근데 3하고 2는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잖아요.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요거 더하면 얘가 안 됩니다. 그래서 탈락.
아,
3, 2 말고 뭐 있습니까?
3,
약수 구하듯이 구하시면 되죠?
4, 6.
1, 6. 1, 6, 1, 6. 맞죠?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맞죠? 6 빼기 1이니까 5 맞고 두 개 곱하면 6 맞고 여기 x, x 맞고 해는 무슨 부호 쓰죠?
반대.
그럼 1하고 뭐가 나와요?
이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이 나오죠. 답 찾아요?
마이너스 5네, 답이.
답이 찾아요? 답은 몇 번에 있어요?
1번에 있네요.
4번에 있어요. 뭐 1번에 있어요.
마이너스 5.
어, 왜요?
왜 4번에 있어요?
왜 4번이에요?
아, 해가 되니까 <laughs> 반대로.
6이라고 그랬잖아요. 6.
반.
그쵸? 5가 아니라 6. 그쵸?
6.
맞죠? 열심히 말씀해 주셔놓고 왜 답은 1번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 열심히 말씀하셨고 왜 답을 1번이라고 그러셨어요? 그쵸? 1하고 몇이 나와요? 마이너스 6이 나오는데 6이 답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1을 쓴 거예요. 됐죠?
네.
그 다음 갈게요. 와우, 위로 볼러 아래로 볼러?
위로.
위로 볼러. 꼭지점은 마이너스 1콤마죠?
네.
그래서 틀렸고요. 아니다, 이건 아니구나. 죄송해요. 꼭지점을 먼저 봤구나, 이거. 자, 점 마이너스 2,2를 지난다. 여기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1이 된다는 건데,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뭐죠? 마이너스 1이죠. 요거 제곱하면 1이죠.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더하기 3이 되면서 얘는 1이 아니라 뭐가 돼요? 2가 되죠. 그래서 틀렸고.
그렇죠? 근데 뭐 답은 여기 나와 있죠. 축의 방정식이 나와 있네요. 축의 방정식이 뭐다?
x-1을 축으로 간다.
요거.
거기 맞네.
이게 축인데 x는 마이너스 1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네.
답이 4번이 되겠죠. 됐죠?
네.
네.
잘하셨어요. 한 두 개 틀리셨어요?
참 잘해. 중앙값과 최빈값을 따져.
세 개. 세 개면 합격이에요.
중앙값, 최빈값.
자, 중앙값과 최빈값의 합을 물었죠?
네.
일단 제일 많이 언급된 애는 누구예요?
2.
최빈값은 구했고요.
최빈값은 2고
중앙값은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걸 지워가면서 할게요, 그냥. 자, 1 지우고 제일 큰 거 지우고, 제일 작은 거 2 지우고, 그 다음에 큰 거 5 지우고.
1 지우고. 최빈값은 2를 지우면 안 되지.
아니, 그건 상관없죠. 제일 작은 거, 제일 큰 거 쌍으로 지웠어요. 쓰려고 귀찮으니까. 2하고 5 지우고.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게 2죠.
네.
제일 큰 게 3이죠.
네.
그럼 뭐만 남아요?
2.
2만 남죠. 중앙값은 2가 된다는 거죠. 답은 4가 되겠죠. 아니면 해드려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
같은 말 대강이었어.
지금
이게.
제일 작은 게 누구예요?
중앙값 아, 이, 맞아.
이런 거. 2, 2, 2, 3, 5, 17 이렇게 생겼죠?
아, 착각했어. 다시 말했어. 맞아. 응. 응.
그래서 한 3개 지우고 이쪽에서도 한 3개 지우면
이거 묻는 말을 똑바로 하라고 그랬어요.
2하고 2니까.
한가운데 2가 되죠.
합이라고 그래서 몰랐어.
세빈도 2고,
그렇죠? 그래서 중앙값도 2고 최빈값도 2죠.
중앙도 2고, 둘 다 2야.
그러니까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4가 맞는 건데
더해달라 그랬으니까 답은 뭐예요? 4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19번요. 와우, 와우, 와우. 자, 뭘 물었어요? 사인 물었죠? 사인은 뭐 해야 된다? 마주 봐야 돼요.
뭐야?
그래서 2루트 2가 된다.
212.
약분했어.
자, 약분해 주시면 2, 1은 2, 2, 4, 2, 4죠?
약분.
이렇게. 그래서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2분의.
2분의 루트 2가 뭐예요? 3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2분의 3번.
됐죠?
네.
자, 20번이요. 라스트 문제 되겠군요.
이거는 항상 쉬워.
이거는 항상 똑같아.
항상 쉬워, 이거는.
얘는 6cm고 얘가 몇 cm예요?
합치 같아요.
6cm죠.
6cm니까 여기 35야.
그럼 35도면 여기도 몇 도예요?
35.
35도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몇 개 틀렸나? 하나, 둘.